포하. 구글에 한글로 루피를 검색하면 가장 먼저 나오는 캐릭터인 루피는 사실 잔망루피 짤이 유행하고 나서 인생역전을 한 캐릭터입니다. 잔망루피는 양말의 뒷면을 이용한 짤에서 시작된 밈인데 이 사진 이후 루피의 표정을 바꾼다든지 모자이크를 이용하는 등으로 합성해 여러 감정을 표현하는 짤을 만드는 게 유행하기 시작했죠. 뽀로로 캐릭터 디자이너는 루피가 귀엽고 착한 이미지다 보니 사람들이 괴롭히고 싶어한 것이 아닐까 생각한다 라고 말하며 더 괴롭혀도 재밌을 것 같다 라고 하였는데요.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정말 루피를 더욱더 망가뜨리기 시작했고 여러 짤을 더욱더 많이 만들어내며 사회적으로도 루피가 유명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잔망루피가 유명해지고 루피와 잔망루피를 모두 살리고 싶었던 제작사는 잔망루피를 루피의 부캐로 만들며 두 캐릭터 모두 유지 중인데요. 루피와 잔망루피의 차이점은 루피는 영유아나 학부모를 타겟으로 삼지만 잔망루피는 십 대 학생들이나 이십 대 성인들을 타겟으로 만들어졌다는 점과 루피는 뽀로로 애니메이션과 키즈 채널을 통한 캐릭터에 등장하지만 잔망루피는 카카오톡 이모티콘이나 웹툰 등 다양한 사람들이 보는 콘텐츠에 많이 등장하는 게 차이점이죠. 뽀롱뽀롱 뽀로로에 등장하는 캐릭터인 루피는 비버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캐릭터입니다. 이 설정이 밝혀지기 전까지는 물개나 수달이라는 설도 있었다가 나중에 애니메이션과 캐릭터 소개를 통해서 비버 캐릭터라는 것이 밝혀지기도 했어요. 특히 뽀로로 일 기 엔딩에 등장하는 노래에 상냥한 비버소녀 루피라는 가사가 나와 따로 찾아보지 않아도 루피가 비버라는 사실을 알리기까지 했죠. 하지만 야생 비버 캐릭터는 한국에서는 살고 있지 않아서 루피는 한국에 살고 있지 않다고 추정되는데 뽀로로에 등장하는 뽀롱뽀롱 마을은 연해주 근처에 등장하는 걸로 나와 루피는 현재 한국에 살고 있지 않다고 해요. 그러나 때로는 이 배경이 남극이나 북극으로 등장하는 경우도 있어 루피가 어디에 살고 있는지는 확실하지 않다고 합니다. 루피는 뽀롱뽀롱 마을에서 살기 힘든 캐릭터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어요. 그 이유는 바로 모티브 동물인 비버가 얼음이 가득한 곳보다는 숲이 있는 하천이나 습지에 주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초식 동물인 비버지만 물고기를 잡고서 좋아한다든지 빵이나 쿠키를 자주 만드는 등 식성 또한 변화되어 있죠. 루피는 삼 기 이전까지는 옷을 따로 입지 않고 배의 무늬가 외모의 특징이었던 캐릭터였지만 삼 기 이후부터는 분홍색의 흰 무늬가 있는 원피스 같은 옷을 주로 입는 상태로 계속 애니메이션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옷을 입고 있지 않았던 시절에는 실제 본인의 모티브 동물인 비버처럼 노같이 생긴 꼬리 또한 특징이었지만 루피가 옷을 입은 채로 등장하면서부터는 꼬리 또한 거의 볼 수 없다는 점도 과거 루피와 현재 루피의 차이점입니다. 시청자들 중에는 루피의 꼬리가 옷에 가려져서 그렇지 여전히 루피의 꼬리는 존재한다라는 주장도 있었지만 목욕하는 장면이나 옷이 따로 등장하지 않는 장면에서도 꼬리가 등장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서 아예 삭제되었다고 추정되고 있죠. 그러나 루피와는 다른 세계관에 사는 잔망 루피는 일 기 시절의 루피처럼 옷을 입고 있지 않은 상태이자 꼬리가 있는 상태로 주로 등장하고 있어요. 또한 잔망 루피 세계관에서 등장하는 다른 캐릭터들 또한 루피처럼 현재 뽀로로 애니메이션의 모습이 아니라 변화하기 전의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원작 루피와는 다르게 잔망 루피는 말이 끝날 때마다 루비라고 말하는 말버릇을 갖고 있기도 하죠. 루피는 뽀로로에 등장하는 뽀롱뽀롱 마을에서 혼자 살고 있는 캐릭터인데요. 루피 집의 특징 중 하나는 바로 통나무 하나를 절반으로 잘라서 만든 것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점과 뽀롱뽀롱 마을에 있는 여러 집들 중 유일하게 방이 있는 집이라는 점이에요. 그러나 뽀로로의 집 외에는 모두 집에 화장실이 없어서 루피의 집에도 화장실이 없는 게 특징이에요. 하지만 식중독 예방 영상인 뽀글뽀글 지글지글에서는 루피의 이 방이 화장실로 바뀌어서 잠시지만 화장실이 생겼던 적도 있습니다.
루피의 특기는 바로 요리인데요. 요리 솜씨가 좋아서 뽀로로 시리즈에서 요리를 한다고 하면 거의 루피가 하는 장면이 대부분을 차지할 정도여서 별명 또한 요리공주입니다. 루피가 자주 하는 요리들은 주로 파이나 과자류인데요. 집에서도 오븐을 발견할 수 있는 걸 보면 여러가지 요리들 중 제빵을 가장 좋아하는 걸로 보입니다. 제빵 실력이 굉장히 좋은지 유에프오 형태의 외계인들인 뽀뽀와 삐삐가 루피의 과자를 한번 맛보고는 찾아온 적이 있을 정도죠. 그러나 뽀뽀가 루피의 집에서 붓을 먹다가 물로 입을 헹굴 때 삐삐에게 뱉어버려서 의도치 않은 사고를 맞이하기도 했어요. 요리공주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고 요리를 잘하고 좋아하는 루피의 캐릭터성을 살려 요리공주 루피라는 프로그램이 만들어지기도 했는데, 여기서는 아이들이 한식에 관심을 가지게 할 수 있도록 한식을 소개하기도 해 과자나 빵을 만들지 않더라도 어떤 요리든 잘 알고 있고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죠. 또한 이 음식들을 자주 나눠 먹는 경우도 많아서 뽀로로 캐릭터들이 음식을 먹는 장면 또한 루피의 집이 배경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루피의 집에는 뽀로로 집에도 없는 방이 등장하는 이유를 다른 캐릭터들이 집에 많이 찾아왔을 때도 루피가 쉬기 위해 만들어졌다는 설도 있습니다. 뽀롱뽀롱 마을에서 냉장고를 가지고 있는 집 또한 뽀로로 집밖에 없어서 요리하는 장면이 가장 많은 루피의 집에는 냉장고도 존재하지 않아요. 루피는 뽀로로 시즌 일에서는 캐릭터들 중 유일한 여자 캐릭터를 담당하고 있었다가 나중에 패티와이드가 등장하기 시작하면서 유일한 여자 캐릭터라는 칭호는 사라진 채로 계속 뽀로로 시리즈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루피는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나뉘는 사계절 중에는 봄을 가장 좋아한다고 해요. 요리를 잘하는 루피가 못하는 건 바로 운동입니다. 축구를 하면서 넘어지고 배드민턴을 하다가 머리에 셔틀콕을 맞는 등 운동을 잘하지 못해 놀림받기도 하죠. 본인도 이게 스트레스인지 뽀로로 사기에 운동을 잘하고 싶어요라는 에피소드에서 운동을 잘하기 위해 연습하다가 용용이의 마법사탕을 먹고 운동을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 마법사탕은 제일 잘하는 걸 못하게 되어서 운동을 잘하게 되면 요리를 못하고 요리를 잘하면 운동을 못해 두 가지를 한 번에 잘하는 건 불가능하다고 하죠. 하지만 이런 운동들은 잘하지 못해도 꾸준히 친구들과 놀기도 하고 스키를 잘 타는 모습은 보여주는 등 아예 운동을 못하거나 싫어하는 캐릭터는 아니라고 하는데요. 거기다 물에 들어갔던 에피소드에서는 상어보다 빨리 수영하는 장면도 등장하기도 해서 운동치라는 설정이 모든 운동에 적용되어 있지는 않다고 합니다. 사실 루피가 운동을 잘하지 못한다는 설정은 패티 때문에 생겨난 설정이기도 한데요. 패티가 등장하기 전 유일한 여성 캐릭터였을 때는 운동을 잘 못한다는 묘사가 등장하지 않았지만 패티가 운동을 잘하는 여성 캐릭터로 등장한 후에는 두 캐릭터의 특색을 살리기 위해 운동을 잘하지 못한다는 설정을 추가해 루피가 운동을 잘하지 못하는 캐릭터가 된 거예요. 대신 패티는 요리를 잘하지 못하는 캐릭터여서 루피는 요리를 잘하지만 운동은 못하고 패티는 운동을 잘하지만 요리는 못한다는 설정으로 두 캐릭터가 반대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어요. 루피는 유일하게 뽀로로 일 기부터 등장하는 여성 캐릭터지만 뽀로로 시리즈의 여성 주인공은 놀랍게도 루피가 아닙니다. 뽀로로 시리즈의 여성 주인공은 패티여서 공식 사이트에서 뽀로로와 크롱 다음으로 패티가 소개되거나 단체 사진에서 루피보다 패티가 메인에 서 있는 경우도 많이 찾아볼 수 있죠. 패티가 뽀로로 시리즈에 등장한 직후 남자 캐릭터들이 운동을 좋아하는 패티에게 호감을 느끼고 친해지려고 하자 질투했던 적도 있고 뽀로로 애니메이션 사기에서는 서로 싸우는 에피소드까지 생겼을 정도로 둘이 사이가 좋지 않았던 때도 있었는데요. 하지만 그 이후로는 서로 선물을 주고받고 우정 목걸이를 하는 에피소드가 등장할 정도로 시간이 지날수록 서로 친하다는 에피소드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패티가 이사온 직후나 집이 망가졌을 때는 루피의 집에서 패티가 자는 경우도 있었을 정도로 친해 두 캐릭터가 현재 싸우는 장면은 거의 찾아볼 수 없죠. 루피와 뽀로로의 관계는 뽀로로가 장난을 치다가 일방적으로 혼나고 여러 장난을 참다가 화난 루피가 일방적으로 혼내는 경우가 많은 사이인데요. 뽀로로가 크롱이나 에디와 티격태격할 때는 본인이 일방적으로 혼나지 않고 또 장난을 치거나 아예 싸우는 경우가 많지만 루피에게는 싸우려고 하지 않고 먼저 사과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서 둘이 싸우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뽀로로와 루피는 결혼한다는 이야기도 있었는데요. 그러나 이 이야기가 나왔을 때 나는 예쁜 패티랑 결혼하고 싶어 라고 말해 이 생각이 바뀌지 않는 한 둘이 사귀거나 결혼한다는 미래는 아마 없을 것이라고 추정됩니다. 뽀로로와 자주 노는 에디와 크롱도 셋이 함께 장난을 치거나 이들 중 둘이 장난을 치다 루피의 그림이나 음식을 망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다른 캐릭터들 때문에 본인이 그 행동들을 참지 못하고 화를 내는 장면이 많아 루피는 화가 많은 캐릭터라는 설도 있었지만 이 장난에 화를 안 내는 뽀로로 캐릭터는 포비 정도밖에 없어서 루피 또한 장난에 비해서는 화를 내는 횟수가 적으니 루피도 성격이 안 좋은 캐릭터는 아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실 과거에는 화를 내는 장면보다는 화를 참지 못하거나 상실감에 눈물을 보이는 경우도 많이 보였지만 뽀로로 시리즈가 점점 오랜 기간 동안 방영되고 어린이 캐릭터들도 변화하면서 루피 또한 화를 내야 할 때는 화를 내는 장면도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요. 아예 뽀로로 칠 기 중 행복한 루피 에피소드에서는 화를 내면서 야수로 변하기까지 해 더 이상 화를 내지 않고 답답한 모습을 보여주는 루피는 잘 볼 수 없습니다. 루피는 매우 소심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한때는 풀숲이 흔들리는 것만 보고도 겁을 먹었을 정도인데요. 우는 장면도 많이 나와서 크롱과 함께 뽀로로 시리즈 울보 중 하나라고 평가받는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루피는 원래 구글에 검색할 경우 원피스 등장인물인 몽키디 루피가 등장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잔망 루피 짤이 유행하면서 루피가 유명해지게 되었고 현재 구글에 루피를 검색하면 몽키디 루피보다 뽀로로 루피가 더 많이 등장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사실 루피 밈이 유명해질 수 있었던 이유는 과거 뽀로로가 유행했을 시절의 아이들이 현재 시점에서는 어른이 되었기 때문에 루피에 대한 친숙함을 가지고 있는 세대라는 점과 이 세대들이 밈과 컨텐츠를 생산해내는 능력이 뛰어나 컴퓨터와 스마트폰 등을 이용해 루피를 다양한 컨텐츠로 만들고 소비할 수 있었던 덕분입니다. 그러나 뽀로로 루피가 원피스 루피에 밀려있던 시절에도 블리치에 등장하는 루피보다는 유명했기 때문에 블리치의 루피는 그때도 지금도 영원히 고통받고 있어요. 루피는 잔망 루피 짤이 만들어지기 전에도 여러 짤이 만들어졌는데 그중 하나가 마동석과 루피가 합성된 짤이었고 북한의 김정은이 합성된 얼굴로 등장하는 짤도 잔망 루피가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가장 유명한 루피 짤 중 하나였습니다. 과거 네이버에서 게임을 할 수 있었던 플랫폼인 주니어 네이버에는 핫케이크 만들기라는 게임이 있었는데 이 게임을 주관하는 캐릭터가 바로 루피였어요. 그러나 아이들이 하는 게임임에도 높은 난이도를 자랑하기 때문에 예전 뽀로로를 보고 어렸을 때 이 게임을 한 사람들도 어른이 되고도 어렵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게임은 서비스가 이천이십 년에 종료되었지만 현재 한 유저가 복구해두어 아직도 핫케이크 만들기를 플레이할 수 있어요. 루피가 에스엔에스에서 유명해진 또 하나의 요소는 바로 본인 손을 V 모양으로 만들어 정수리 쪽에 올리면서 루피의 머리 부분처럼 보이게 하는 루피 피스입니다. 루피 피스는 일본에서 유행하기 시작해 한국에서도 유명해진 가루피스가 한번 유행한 뒤 다른 피스를 만들려고 했던 사람들이 때마침 유행하는 루피 밈을 보고 만들어낸 밈이에요. 잔망 루피 짤은 픽스아트를 이용해 만들어졌는데 이걸 만든 사람은 한 중학생이었습니다. 이 잔망 루피가 유명해지자 뽀로로 시리즈의 판권사인 아이코닉스에서도 이 차 창작을 권장했을 정도여서 다양한 짤들이 만들어질 수 있었는데요. 루피와 잔망 루피는 다른 세계관의 캐릭터나 부캐로 취급되어 잔망 루피 유튜브에 나오는 루피의 모습들은 뽀로로 애니메이션에는 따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잔망루피는 잔망루피 유튜브 채널에 출연하고 있는데 이때 잔망루피의 집은 원작처럼 통나무 집이 아니라 아파트에 살고 있는 걸 볼 수 있으며 뽀로로 등의 친구들도 등장하지만 매번 출연하는 건 아니고 아주 가끔 등장하는 걸 볼 수 있어요. 루피의 역할 중 하나는 바로 야구선수입니다. 엘지 트윈스에서 루피와 콜라보를 하면서 잔망루피가 엘지 트윈스의 마스코트가 되어 명예 지명 타자를 맡고 있죠. 크롱과 뽀로로는 엔씨 다이노스와 콜라보를 진행했었지만 현재 둘 다 엔씨 다이노스에 소속되어 있지 않아 이 셋이 야구장에 모이는 장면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잔망루피가 지속적으로 인기를 얻을 수 있었던 건 바로 꾸준한 소통 덕분인데요. 잔망루피 유튜브 계정과 인스타그램을 운영한 덕분에 많은 인기를 얻을 수 있었어요. 잔망루피 인스타그램은 일 년 만에 팔로워 십만 명을 넘기고 현재는 약 삼십만 명의 팔로워를 가진 계정으로 성장해 많은 팬들과 소통하고 있고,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시작한 잔망루피 유튜브 채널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구독자 백만 명을 넘기고 현재는 백칠십육만 명의 구독자를 가지고 있어서 골드버튼을 받은 유튜버이기도 합니다. 판권사에서 이 차 창작을 허용해준 덕분에 많은 유튜버들도 잔망루피를 활용해 유튜브 영상을 만들고 있지만 루피 자체가 아동용 캐릭터다 보니 관련 동영상이 아동 동영상으로 분류되어 영상들에 자동으로 노란 딱지가 붙기도 해요. 잔망루피가 인기를 얻자 카카오톡 이모티콘으로 판매하기도 했는데 이 이모티콘은 불과 세 시간 만에 판매 중지가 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이모티콘이 욕설과 함께 여성 비하를 하고 있다고 항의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이었죠. 명치를 존나 세게 때린다라는 뜻의 명존세나 여성을 비하하는 표현인 오토케가 들어갔다고 항의가 많아 현재는 이 두 이모티콘을 수정해 판매 중인데요. 이 이후에 루피 이모티콘이 카카오톡 이모티콘 순위에서 상위권을 달리면서 나중에 포비, 패티, 크롱 이모티콘도 생겼다고 하죠. 또한 숙취 음료인 상쾌함과 콜라보를 진행했을 때도 어린이 캐릭터인 루피가 숙취 음료에 등장하는 게 맞냐? 라는 주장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잔망 루피는 루피와는 다르게 회사를 다니기도 하고 조별과제를 하거나 술을 마시는 모습도 등장하기 때문에 이 콜라보는 문제가 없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많죠. 잔망 루피는 수많은 콜라보를 해 카드로도 피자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루피는 비행에서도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제주항공과 콜라보를 진행하면서 제주항공 비행기에 잔망 루피가 새겨져 이제는 비행기 외관에서도 루피를 볼 수 있습니다. 루피는 한국어판에서는 홍소영 성우나 김유린 성우가, 일본어판에서는 타카구치 유키코 성우와 하세가와 아키코 성우가, 영어판에서는 크리스틴 마리 카바노스 성우가 연기를 맡고 있는데요. 홍소영 성우는 애니메이션에 등장하는 루피를 맡고 있는데 루피 외에도 야옹이, 똑똑 주사위, 알 수 없는 빛 등 다양한 배역으로 애니메이션에 등장합니다. 김유린 성우는 홍소영 성우와는 반대로 애니메이션에는 등장하지 않아요. 그러나 루피의 부캐이자 다른 세계관 속 등장인물인 잔망 루피의 성우를 맡고 있는 성우여서 테일즈런너 게임이나 잔망 루피 유튜브에서 루피를 연기하고 있죠. 오늘은 뽀로로 시리즈의 루피에 대한 백 가지 티엠아이를 정리해보았습니다. 다들 재미있게 보셨나요? 혹시 티엠아이 중간에 잘못된 내용이나 제가 찾지 못한 내용들을 알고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포비 하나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모두 포바.